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도랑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캐릭은 구십이 레벨 투력 칠만 구천삼백 오딘 패스랑 스텝업 빠져있는 다크 소개하도록 할게요. 자, 카카오 아이디 카탈 가능 일 대 본주님. 자, 아바타부터 바로 아바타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전설 십육 장판에 영웅 사십팔 장판 되어 있고 아바타는 축복 가지고 있네요. 다크. 자, 그리고 탈것 전설 중복 한 장 있고 보유효과에 전설 십일 장판에 영웅 사십사 장판 아우둠나랑 그리드 일 티어씩 가지고 있고 무기형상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전설 팔 장판에 영웅 육십사 장판 어둠의 복수자 끼고 있네요. 이렇게 끼고 있고 요거는 다크한테는 다크 한정 일 티어긴 해요. 다크 한정 일 티어. 엠피가 많이 빨, 빨리기 때문에. 자, 이렇게 돼 있고 펫은 영웅 중복 없고 영웅 사 장판 희귀 삼십일 장판 펫은 골고루 다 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아이템 수집 보유효과는 육십육 퍼센트에 천백칠십삼 개 완료되어 있는 상태. 공격력 육십일에 명중 칠십이, 마법 명중 삼십, 치확 이십일, 치댐 팔십삼, 일댐 육십구에 스댐 오십팔, 모댐 사십사, 어, 마댐 삼십삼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요. 자, 룬도 한번 보시면 깔끔합니다. 다크 세팅 뭐 이 캐릭 가지고 세인트로 넘어가도 되고요. 올 손눈 그리고 윗눈 하나 둘 세 개, 이스룬 하나 둘 셋, 하나는 전설, 그리고 시겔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 있고, 자, 요 캐릭 잉그룬도 여기 보면은 적중 잉그룬 네 개, 예리 잉그룬 세 개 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잉그룬으로도 바꿀 수 있다. 인첸이나 아크로 클체 하셔도 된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이속 세트 질풍 있고 세트 강화는 적중 사 강에 예리 삼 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각인은 자, 적용 효과의 공격력 삼에 명중 십육, 치댐 오에 모댐 사, 상적 육에 반모댐 십이, 에이치피 이백사십에 M 회복 육 이렇게 돼 있고, 특화 가기 전에 쟁용 각인 공격력 육에 명중 십삼, 치확 칠에 스댐 칠, 막기 상세 팔, 방어력 삼에 어, 방상세 삼에 방어력 육, 치저 십사 이렇게 되어 있고요. 특화 각인에는 오 번까지 되어 있었고 육 번은 아마 하실 것 같고요. 육 번은 해야 되기도 하고, 자, 공격력 이에 명중 육, 치확 이에 어, 일댐, 일댐 삼, 공상세 일, 모두에게 일댐 이에 반모댐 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육 번부터 해야 되는, 해야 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 캐릭 가오석도 엄청 잘 돼 있습니다. 상징 포인트 네 번째 빛 사십사, 세 번째 빛 사십사, 두 번째 공허 사십사, 첫 번째 어둠 사십육, 사십사 이상으로 싹 다 되어 있고, 중요한 거는 슬롯 강화도 오 강, 그리고 오 강, 삼 강, 오 강 섞여 있고 마지막에도 오 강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잘 되어 있다. 가오석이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스킬 강화는 일반 고급 올 초월에 희귀는 초월이 안 돼 있고 올 팔 강씩 되어 있고, 자, 변이 육 강, 흡혈고리 오 강, 내면의 악 사 강, 그리고 거대 암흑구 육 강 되어 있고요. 패시브는 중독극대화 칠 강, 저주의 굴레 칠 강, 마력 관통 칠 강 되어 있고, 중독 사슬은 안 배워져 있고 나머지는 다 배워져 있는 상태. 자, 봉인석은 구구구구 팔, 마지막에는 팔, 리플 넘어가져 있는 캐릭터이고요. 자, 결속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결속은 명중 사 결속, 공격력 이 결속에 영웅 공격력 육 결속, 그리고 반모 사 결속에 어, 막기 이 결속 되어 있고요. 자, 다음 페이지는 명중 사 결속에 스댐 일, 치확 육 결속에 반모 사 결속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요. 자, 노 봉인석 기준 봉인석 안 먹은 상태에서 공격력이 삼백이십육, 명중이 사백십구, 치확이 팔십삼, 치댐이 백칠십오, 재감이 사십삼, 스댐이 백팔, 모댐이 백십구, 마댐이 오십칠, 방어력은 오백이십구에 치저 사십삼, 반모댐 삼십오, 그리고 공상세가 이십삼, 상저가 육십, 애매복이 오십육, 아이템은 캐시 약세 팔칠칠, 팔 선열, 공이에 방 이세공, 칠 문장 공삼세공, 칠 완장 공이에 방 이세공, 베오울프 칠 강에 공이에 치확 일세공, 칠 후긴 공속 육에 스데미 스킬 실현 속도 일, 공삼세공. 자, 문인이 십일 강입니다. 십일 강. 보스 몬스터에게 주는 데미지 칠, 일반 몬스터에게 받는 데미지 감소 십이, 방어력 십에 공사세공, 칠 문, 칠 공격 브러치 공이에 모뎀 일, 세공은 공삼세공 되어 있고, 여기 보면은 쟁용 브러치 칠 강에 받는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 절대 감소 사짜리, 피모뎀 이에 세공은 공이에 모뎀 이, 그리고 이속 세트 있고요. 어, 서리뱀 완장 육 강, 크바시르 육 강 있고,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자, 여기는 템이 좀 안 좋긴 합니다. 몸뚱아리만 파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자, 울베 마법봉 구 강에 공사세공. 음, 나머지는 이렇게 파템으로 채워, 채워져 있고, 거래 가능한 거는 몰락한 왕의 각반 이 강의 치저, 칼긴망토 사 강의 치저 칠, 그리고 알부정찰대 보조무기 사 강 공이. 여기만 좀 바꿔주면은 투력은 무조건 팔만 원 찍을 것 같고요. 악세는 그래도 그나마 좀 괜찮습니다. 칠 강 발키리 목걸이 귀속이긴 하지만, 그리고 혼돈 천둥 귀걸이 요거는 판매하는 거죠. 컬렉템이고, 스카디 팔찌 이 강의 상적 삼, 그리고 사파프 공이, 미미르 벨트가 또 있어요. 어, 치와기의 상적 삼 사가시는 분은 요거는 따로 파셔도 될 것 같고요. 나겔링 귀속이 오 강짜리가 있고, 자, 복구템은 드베 십 강이 복구할 수 있고요. 복구템으로. 자, 이속 세트 있고, 요 캐릭의 가격은 팔만 투력 몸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백이십만 원 흥정 가능. 내실 좋은 캐릭터고, 디오알에이엔지에스 도랑스 칠칠칠 카톡 친구 추가하셔가지고 연락 주시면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홀리딸 랄리.